반갑습니다. 부산국제영화제에서 커뮤니티 BIFF, 동네방네 비프를 담당하는 프로그래머 정미입니다. 커뮤니티 비프의 프로그래밍은 다른 영화제 프로그래밍과 매우 다릅니다. 제가 혼자서 영화를 선정하는 것이 아니고요. 관객이 추천하기도 하고 영화인이 추천하기도 하고 그 외 다양한 분들의 추천을 함께 종합해서 선보이고 있습니다. 올해도 여러분들이 가장 사랑하는 리퀘스트 시네마라는 섹션에 수많은 분들이 기획안을 제출을 해주셨는데요. 여러분들이 영화를 선정하기도 하고 이 영화에는 어떤 이벤트가 어울리겠다 그런 제안까지도 함께 기획을 해주시면 투표를 통해서 아주 공정하게 프로그램을 선정하고 있습니다. 부산국제영화제 삼십 회를 기념해서 역대 상영작 중에서 신청을 받았고요. 그래서 한편으로는 부산국제영화제 삼십 년을 어떤 결산하는 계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수많은 작품들이 신청을 받았는데요. 오천 명이 넘는 분들이 투표를 해주셔서 열세 편을 상영합니다. 놀라웠던 것은 열세 편 중에 다큐멘터리가 많았다는 거, 그리고 또 수많은 배우님들이 관객 프로그래머의 부름에 달려와 주셨다는 게 또 특기할 사항입니다. 형사 이십 주년을 기념해서 강동원 배우님과 하지원 배우님이 오시고, 초인이라는 영화 십 주년을 기념해서 네, 김정현 배우님이 오시고요. 무뢰한이라고 여러분들이 또 굉장히 좋아하시는 영화죠. 여기 김남길 배우님이 오시고, 우리들이라는 영화의 주연 배우이신 최수인 배우님도 오십니다. 리퀘스트 시네마 상영작 중에 이벤트가 좀 독특하다고 생각되는 작품들을 여러분들께 소개하고 싶은데요. 찬실이는 복도 많지라는 영화를 상영하고 나서 화야 작가님이 라이브 드로잉을 직접 선보이십니다.
시집은 못 가도 영화는 개.
네, 김초희 감독님과 함께 하실 거고요.
근데 오늘 우리 집에서 자고 갈 거예요?
시인들의 창이라는 다큐멘터리가 있는데요. 여기서는 상영을 마친 후에 좋아하시는 시를 한 편씩 낭독하는 시 낭독회를 가질 예정이에요. 영화를 보러 오실 때는 네, 좋아하는 시도 한 편씩 마음에 새기고 네, 가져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라이브 공연도 있어요. 피아노 프리즘이라고 오재형 감독님 오디오 비주얼 퍼포먼스를 선보이실 텐데요. 이분은 화가이시기도 하고 감독이시기도 하고 그런데 피아니스트에 도전하시는 그런 과정을 다큐멘터리에 담으셨고요. 네, 이 모든 작품들은 다 역대 상영작입니다.
치유라는 키워드 하에 사바하라는 영화를 저희가 이번에 마스터톡이라는 커뮤니티비프가 가장 자랑하는 실시간으로 영화 상영 시간 내내 수다를 떠시고 궁금했던 모든 것들을 온라인 채팅으로 질문하면서 그런 대화를 영화를 보면서 동시에 하는 네, 그런 시간이죠.
사람들은 말했다. 그때 그곳을 바로
박정민 주연 배우가 직접 moderator를 하시는데요. 이분의 심신을 치유했던 영화가 바로 사바하라고 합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그 비밀을 직접 프로그램에서 확인하시고요. 고독한 미식가 더무비, 이 영화를 박찬일 요리사, 스테디셀러로도 유명하시고 뭐 노포계 아이돌로 손꼽히시는 작가님이 오셔서 음식과 네, 치유와 깊은 이야기를 나눠주실 예정입니다. 잇 시네마라는 프로그램이라서 음식도 준비됩니다. 보셔서 드시면서 영화를 보실 수가 있어요. 영화제는 정말 취향의 박람회라고 할 수 있는 곳이에요. 나의 취향이 궁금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한예종 영상원 삼십 주년 특별전을 방문해 주시길 바랄게요. 사흘간 삼 회차씩 영화가 아주 많이 상영됩니다. 한예종 삼십 년 사 중에서 가장 돋보이는 영화들을, 단편들을 선정을 했기 때문에 도대체 단편 영화 어떻게 만드는 것일까? 나는 졸업 영화를 어떻게 찍어야 할까 고민되시는 신인 감독님들이라든가 학생분들도 여기 오시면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으실 거고요. 영상원 출신 서른 명의 감독님들이 삼 분씩 영화를 만드셔서 기념 영화를 최초로 월드 프리미어로 한예종 특별전에서 공개할 예정입니다. 그 외에도 태양은 없다, 비밀은 없다, 애국소녀, 그 여름, 영상원 출신 장편 영화들과 함께 많은 단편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최애라는 키워드로 섹션을 소개해드리고자 하는데요. 블라인드 시네마라고 가장 먼저 예매를 하셔야 성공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될 텐데요. 정성일 감독님이 올해도 변함없이 게스트 프로그래머로 와주시고요. 유월 넷째 주부터 종합 베스트셀러 일 위를 계속 네, 지키고 계신 성예나 작가님이 네, 와주십니다. 네, 두 분의 만남으로도 굉장히 화제가 되는 이 프로그램, 어떤 영화들을 소개할지 궁금하시죠? 이 프로그램은 정말 놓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부산국제영화제 팬들이 가장 좋아하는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님과 이와이 슌지 감독님이 온라인 지브이로 참여를 할 예정이시거든요. 구월 이십일일 온라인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인사하실 수 있을 텐데요. 바닷마을 다이어리와 릴리 슈슈의 모든 것은 두 편 다 이미지와 캐릭터 이런 것들이 아주 깊은 여운을 남기는 영화예요. 그렇기 때문에 꼭 스크린에서 보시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다음 키워드는 출발인데요. 천구백구십육 년에 일 회 부산영화제가 출발했던 에너지를 생각하면서 출발할 때가 가장 힘들고 에너지를 많이 필요로 하잖아요. 최선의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는 신인 감독님들, 프론티어 분들께 바치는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더블유디엔 여성감독 네트워크가 있어요. 다양한 분들이 소속돼 계신데요. 이분들이 직접 선정하신 단편 영화 네 편을 보고 집중 토론을 하는 그런 시간이 있습니다. 백 대 초이스라고 여러분들 아시죠? 영화 속에서 여성 서사, 차별이 없는 그런 영화 제작 현장을 만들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고민하면서 열 편을 선정을 하고 있는데요. 그중에 저희가 두 편을 선정했습니다. 우리나라 과학계를 대표하시는 최고 교수님 세 분을 제가 모시는데요. 네, 정재승 교수님, 전은지 교수님, 오영진 교수님입니다. 영화는 좀 독특하게 상영할 거예요. 타임 패러독스는 영화를 상영하는 도중에 끊고 여러분들이 상상을 하고 어떤 결말이 어떻게 흘러갈까를 관객이 한번 생각해보는, 상상해보는 그런 시간을 마련할 거고요. 리미트리스를 상영하는 내내 commentary로 정재승 교수님이 주석을 달면서 과학기술 정보들을 함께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해 주실 예정입니다. 리퀘스트 시네마에도 교수님 한 분이 오시는데요. 박지선 교수님, 범죄심리학 교수님으로 너무 유명하신 분이잖아요. 관객 프로그래머님이 이분을 꼭 모더로 모셔야 한다, 이렇게 해서 모시게 되었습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릴게요. 네, 커뮤니티 비프는 음악 영화를 굉장히 많이 선정하려고 노력해 왔는데요. 인터스텔라 오오오오, 이거는 대사가 전혀 없는 락 뮤직 애니메이션이라서요. 다프트 펑크의 음악, 마스모토 레이지 디자인이 만나서 만들어진 뮤지컬 애니메이션입니다. 영화를 상영한 후에는 대한민국 일렉트로니카 밴드를 대표하시는 이디오테잎이 오셔서 다프트 펑크 음악과 작품에 대해서 대화를 나눠주실 예정입니다. 바밍타이거라는 얼터너티브 팝 밴드가 있는데요. 얼마 전 펜타포트에서도 이분들의 인기가 장난이 아니었었죠. moderator는 팝 전문 크리에이터 우키팝님이 대화를 이끌어주실 예정이시고요. 여기 뮤직비디오는 구교환 배우님, 차은우 배우님, 이지은 배우님이 나오시니까 스크린에서 꼭 보셔야겠죠. 저희는 마을 영화 만들기 열 편도 상영합니다. 부산 시민들이 직접 만든 영화예요. 그 영화 만들어지는 과정을 다큐멘터리로 지역의 감독님들이 만들어주셔서 단편 영화와 다큐멘터리를 함께 상영합니다. 나의 교실, 부산 공고가 작년에 개교 백 주년을 받았습니다. 기념 다큐멘터리이고요. 학교 밖 영업사원이라고 부산 외대에서 만든 또 다큐멘터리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은 영화 백 주년이 되는 해이기 때문에 그때 뭔가를 시작했던 회사도 있고 한예종 영상원처럼 학교도 있고 잡지도 있었습니다. 시네이십일과 키노를 들 수 있을 텐데요. 과거에는 굉장히 영화에 대해서 많은 글쓰기들이 이루어지고 그 영화 책들도 읽고 했었는데 더 이상 책을 읽지 않는 그런 시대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영화제에서 책방 같은 역할을 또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언니네 이발관 삼십 주년을 기념해서 렛미인이라는 영화를 상영합니다. 언니네 이발관의 리더이신 이석원 작가님이 좋아하시는 영화를 상영합니다.
Vad heter du? Mm, ja, Oskar heter jag. Hur gammal är du? Tolv.
물론 렛미인도 원작이 영화 못지않게 사랑을 받는 그런 영화기도 하죠.
Ungefär. Du då? Tolv år, åtta månader och nio dagar.
그리고 김신록 배우님, 무대와 영화와 뭐 드라마와 다 종횡무진하면서 작품 세계를 보여주시는 분이신데요. 이분의 선정작 더 리더, 책 읽어주는 남자를 상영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대도시의 사랑법, 쌍영 작가님을 모셔서 김초희 감독님과 함께 찐친 케미로 대도시의 사랑법을 이야기해 주실 거예요. 시나리오계에서 아이돌 정석영 작가님이 오셔서 김혜리 기자님과 함께 아가씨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주실 예정입니다. 영화 상영 후 토크 외에도 비엔케이 부산은행 아트시네마로도 옮겨서 북토크도 이어가실 예정이에요. 커뮤니티 비프에서 오시는 많은 분들의 책을 여기서 구입도 하실 수 있으니까요. 저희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초대라는 키워드로 동네방네 비프를 소개하고 싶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동네방네 비프를 시작해서 올해 오 년째를 맡고 있는데요. 처음 시작할 때 거의 모든 구군에서 영화 상영을 했었어요. 올해도 거기에 필적하는 열다섯 개 지역에서 동네방네 비프를 합니다. 동네방네 비프가 좋은 점은 멋진 장소에도 가보고 이 장소들은 부산 사람들조차도 모르는 장소들이거든요. 장소도 보고 영화도 보고 또 영화인들도 만나고 이런 여러 가지 즐거움을 한꺼번에 누릴 수 있다는 게 장점이고요. 대표적인 영화라면 퇴마록, 원작자이신 이우혁 작가님과 김동철 애니메이션 감독님, 남도영 성우님, 최한 성우님 이분들이 오셔서 실사 영화에 이어서 애니메이션으로 다시 한번 소환된 그런 이유와 매력에 대해서 이야기들을 나눠볼 수 있을 것 같고요. 힘을 낼 시간이라는 남궁선 감독님의 영화인데요. 모임별이 음악을 맡았었죠. 영화를 통해서 처음 영화 음악가가 되신 모임별이 힘을 낼 시간 상영 전에 공연을 해주실 예정입니다. 작은 아씨들이라고 정석영 작가님의 작품이죠. 이 드라마의 어떤 명장면들을 엄지원 배우님과 함께 대화하는 시간도 가지려고 합니다.
올해는 제가 삼십 회 영화제다운 성숙함과 우아함을 프로그래밍에 한번 넣어보려고 노력했는데요. 어떠신지 네, 여러분들이 평가해 주세요.